은총을 내려주소서.
내가 게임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부분은 색다름이다. 그렇다. 새롭게 추가되거나 기존에 없던 것을 해보는 경험이 나의 즐거움이다. 내가 기억하는 남크루는 아군에게 주는 버프를 관리하는 지속력이 핵심이었다. 왜냐면 광역으로 버프를 뿌리는 개념이 아니라 일일이 한 명씩 걸어주는 방식이었고 제각각 쿨 타임과 지속시간이 달라 유지하는 난이도가 있었기 때문이다. 컨트롤이 까다로운 대신 모던 여크루와 다른 성격의 시너지 플레이를 기대했다. 나는 속성과 강화 등 딜러를 키운다는 것에 지친 상황 속에서 여크루처럼 타 직업에 비해 날먹하기 쉬운 캐릭터를 키우고 싶었고 버프 관리라는 색다른 재미를 느끼고 싶었다. 근데 이따위로 나온 것이다. 원래 목적은 만렙까지 키우고 여크루와 스킬 비교를 하면서 차이점을 정리하라고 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남크루와 여크루의 차이점 정리를 머릿속에서 지운 것도 아니다. 그러나 그 둘의 차이점이 버프 스킬에서 나눠지길 원했는데 실생활 까보니 아주 똑같아. 그냥 똑같다. 일반 공격 스킬들은 조금 다른데 모든 버프 스킬이 똑같아 분노했기 때문에 그 영상을 만들었다. 이러면 뭐하러 남크루를 키우는가? 캐릭터 선택창에서 성별만 고를 수 있게 하는 게 낫겠다. 물론 몇몇 공격 스킬과 평타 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결투장 플레이에선 색다름을 느낄 수 있다. 그러나 피브이 경우 현 라스트 컨텐츠인 하드로터스에서 별 차이 없는 버프 스킬들의 구성에 남크루를 키우면서 무슨 색다름을 느껴야 할지 모르겠다. 남크루의 과거 플레이에 비해 플레이 편의성이 좋아지고 환영셋으로 기존 여크루처럼 가성비 좋은 장비로 엔드 컨텐츠까지 쉽게 도달할 것으로 보인다. 근데 나는 삼각바스를 입을 수 있는 여크루를 기다린 게 아닌데 말이다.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웠던 점은 스킬창에서 피던 시절 남크루의 핵심 버프였던 스트라이킹이 없다. 모던의 방향이 피던과 다르게 운영되고 있어 스트라이킹 스킬을 지금 모던에 적용하기엔 밸런스 문제로 삭제했을 거라 생각되지만 아 스킹으로 날먹해야지 라는 꿈을 꾸며 리얼로 한 달을 남크루 하나만 보고 기다렸는데 말이다. 인파이터는 생각보다 잘 만들어졌다. 스킬 구조를 모바일 조작 환경을 감안해서 만든 티가 난다. 근데 Crusader는 실망이 너무나도 크다.